미안하지만 여기선 화장이 금지예요. 집중해야 할 게 너무 많거든요. 문제 없어요, 선생님. 화장품을 어디에 숨길지 다 계획해놨거든요. 아주 치밀하게요. 이 섀도우 숨긴 것 좀 보세요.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 어떻게 하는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저거 설마 화장품인가? 오렌지? 네, 색깔 정말 예쁘죠? 대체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 그냥 전 사과 먹는 중인데요. 이건 되죠? 내가 헛걸 봤나 보네. 네, 여기 아무것도 없다고요.
실례. 당신은 누구고 뭘 원하는 거죠? 수감자를 위해 이 모든 걸 갖고 왔어요? 당연히 안 되지. 화장품은 금지예요. 자, 이건 갖고 가도 되는 것들이에요. 이제 날 진짜로 화나게 하기 전에 가세요. 그걸 다 갖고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다니 믿을 수가 없네. 차를 좀 더 짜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맨디, 여기 와봐. 저요? 좋아요. 가요. 네 친구가 이걸 갖다 줬어. 그럴 줄 알았어. 봉사일을 통과하질 못하네. 자, 내가 도와줄게요. 도와줘서 고마워. 이젠 착하게 있어. 내가 뭘 받았을지 궁금한데? 휴지랑 치약? 이게 다야? 우와, 잠시만. 와, 이거 밀수 화장품이잖아. 치약 확인해봐야겠다. 가위로 끝은 잘랐을 거야. 그런 다음 치약을 다 짜냈을 거고, 즉 원하는 건 뭐든 채워넣을 수 있었던 뜻이지. 이번 경우엔 리퀴드 파운데이션이야. 그런 다음 해야 할 건 끝을 다시 봉인하는 거지. 파라핀지와 고데기로 할 수 있었을 거야. 열로 봉인했어. 그 말은 이제 파운데이션이 내게 생겼단 거지. 바르는 스펀지도 같이. 이제 화장할 시간. 오, 잠시. 이 숟가락도 필요해. 내 모습을 보는데 쓸 수 있어. 거울처럼. 와, 훨씬 낫다.
우와, 저거 진짜 심장은 아니지? 심장 얘기를 자꾸 하니까 너무 긴장돼. 손톱을 삼킨 건가?
거의 죽을 뻔했어. 이 손톱 위험하네. 내가 다 씹어먹기도 했고 말이야. 이것 좀 봐. 이러고 어떻게 밖을 다니지? 메디슨, 왜 그래? 분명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씹은 손톱 좀 봐. 내가 도와줄게, 걱정 마. 선생님이 안 보고 있지? 내게 새 친구를 소개해줄게. 화이트? 해보기는 할게. 이거 매니큐어야? 세상에나, 빨리 발라봐야겠다. 벌써 예뻐진 것 같아. 완벽해, 고마워. 이번 트릭을 위해서는 먼저 내용물을 비워주세요. 병을 다 비우고 난 후에 입구에 작은 깔때기를 놓고 좋아하는 색깔 매니큐어를 안에 부어주세요. 몇 분이면 됩니다. 깔때기를 빼고 뚜껑을 다시 닫아주세요. 최고로 쉬운 숨기기 꿀팁이네. 그리고 정말 멋져 보여. 다른 쪽 손도 해야지. 메디슨, 그거 매니큐어는 아니지? 여기가 네일 살롱인 줄 알아? 아, 조금 더 조심했어야 했는데. 그치만 이건 그냥 화이트라고요. 그러게. 자, 대동맥판으로 돌아가 보면. 애니 고마워.
뭐야? 화장품 금지? 어휴, 이건 최악이야. 락커에 넣어둬야지. 수업에 필요한 책들도 꺼내고. 어휴, 책이 너무 많아. 안 돼! 다 떨어뜨렸잖아! 저것 좀 봐. 돈이야! 운도 좋지? 잠깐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두꺼운 책이 필요해. 그리고 책을 잘라야 하니까 가위도 필요해. 정말 귀여운 하트야. 내 컴팩트에 딱 맞는 크기지. 물론 다른 색깔들도 많이 있어. 정말 반짝이고 예뻐. 페이지에 그냥 붙여야겠어. 이 작은 거울도 필요할 거야. 정말 예뻐. 이제 다 됐어. 좋았어. 이제 수업 시간.
야, 너 정말 예쁘다. 화장을 해야지. 브러쉬 같은 건 필요 없어. 손가락으로도 괜찮아. 눈화장도 빼놓을 수 없지. 아, 기분이 훨씬 좋아졌어. 우와, 정말 좋겠다. 나도 좀 써도 돼? 정말 고마워. 아무도 없겠지? 화장이나 해볼까? 규칙은 규칙이란다. 이리 내놔. 그림이나 그리렴. 저기! 이거 물감으로 보이지? 화장품으로 채워보자고. 사이즈가 똑같거든. 아무도 모를 거야. 붓질 한 번이면 재미있는 메이크업 완성. 어때? 엄청나다! 끝! 자, 이제 너도 해봐. 우와, 신난다!
그녀는 그에게 파티에 가기 위해 샤프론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너무 재미없어. 그의 아버지는 세상에, 선생님이 잠들었어. 그 분필은 별론데요. 완전 골아 떨어졌어. 지금이 수정 화장을 할 기회야. 빨리 해야지. 오, 딱 걸렸어. 뭔가 음산한 기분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화장품 내놔. 으, 진짜 열받아. 화장품 압수가 즐거운 일은 아니지. 내가 비밀을 알려줄게. 맞아, 여기 파우더가 숨어있어. 음료수를 다 마시고 뒤집은 후에 바닥에 접착제를 가득 뿌렸어. 좋아. 그리고 붙이고 싶은 컴팩트를 고르고 마를 때까지 기다리면 돼. 짜잔! 컵 아래에 잘 숨겨졌지? 진짜 제대로 속이려면 뚜껑도 필요해. 아직 안 끝났어. 파우더에 브러쉬가 빠지면 안 되지. 빨대를 반으로 가른 다음에 하나로 브러쉬 손잡이를 가리고 다른 반쪽을 아래로 놓으면 숨길 수 있어. 그리고 나서 뚜껑에 꽂아주면 돼. 와, 엄청난데? 필요할 때 꺼냈으면 되지. 수정 화장을 마무리해볼까? 잠깐, 무슨 일이지? 가까이서 봐야겠다. 음료수는 마셔도 되긴 하지.
미시시피 강은 아름다운 미네소타주의 작은 개울에서 시작됩니다.
아, 완전 늦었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으면 좋겠다. 에바, 늦었잖니? 자리에 앉으렴. 네, 선생님. 미시시피 강의 수원으로 어떻게 돌아갈 수 있는지 다시 이야기를 하자면, 에바는 누구랑 싸우기라도 하고 온 모습이네요. 안녕, 메디슨. 안녕, 에바. 가엾은 에바. 도움이 필요할 거야. 에바, 이거 쓸래? 세상에, 나 완전 고릴라 같잖아. 머리를 만지면 좀 나아질 거야. 아니잖아. 여전히 똑같아. 아무도 네 얼굴을 알아보지 못할 거야. 기다려. 내가 도와줘야겠어. 에바, 이것 좀 봐. 여기 파우더도 있고, 반짝이랑 글리터도 있고, 파운데이션까지 있어. 내가 바로 네 메이크업 요정이야. 연필 정리함으로 시작할 수 있어. 서랍 안엔 cardboard지를 사용할 수 있지? 이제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파운데이션을 부어볼게. 이 칸엔 꽤 많은 양이 들어가네. 칸을 완벽하게 채워줘. 빨간 립 제품도 잊지 말고. 다음 칸에는 칸막이를 사이에 두고 반짝이와 글리터를 넣고 맨 위엔 컨실러를 넣었어. 메이크업 도구도 필요하겠지? 스펀지는 여기에, 립글로스는 여기, 메이크업 브러쉬도 잘 맞네. 이제 위장을 해보자. 색연필이 모든 화장품을 가려줄 거야. 메디슨, 넌 생명의 은인이야. 화장을 시작해볼까? 컨실러는 꼭 필요하지. 파운데이션, 입술도 좀 바르고 눈도 잊어선 안 되지? 마무리 터치업. 고릴라 얼굴이 사라졌어. 메디슨, 정말 고마워. 천만에. 여러분!